안녕하세요. 아프니까 피씨방 사장이다의 상도직입니다. 상도직이 개인 피씨방 창업 육백육십팔 호점 서울 시흥동점 완공 브리핑입니다. 서울 시흥동 매장은 제가 추천 매물로 올려드린 매장입니다. 피씨가 육 년 되어서 노후된 상태인데도 월 매출이 사천오백만 원이나 나오는 매장인데 권리금이 일억 삼천만 원밖에 안 해가지고 제가 바로 추천 매물로 올렸고 일주일 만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상도지기에서는 신규 오픈만이 아니라 기존 매장 양도 양수도 도와드립니다. 양도 양수는 처음이라고 하셔서 임대차 계약서, 권리양도 계약서, 전용선, 먹거리, 등록증 이전 등등 전반적으로 다 도와드렸습니다. 인테리어를 부분 리모델링 하였고 피씨는 오래돼서 기존 피씨 저희가 매입하고 새로 구매하셨습니다. 의자도 킹덤 의자로 리폼하였고 먹거리 세팅도 다시 했습니다. 피씨가 오래되었는데도 매출이 사천오백 정도 나오는 매장이라 재오픈하면 매출이 육천오백 정도 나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